곰돌이 언니, 순천에 계시는 곰돌이 언니 어떻게 고추는 잘 됐는가 모르겠어요. 비가 너무 많이 와갖고 탄저병이 걸려가지고. <laughs> 자, 우리 그 훨훨, 네, 훨훨 하나 해주시고, 저 방자품바님 니가 왜 거기서 나와? 한번 합시다. 아니 오늘은 저 단장님하고 하지 말라 그러고, 단장님 어디 외출 안 나가요? 아, <laughs> 이 노래를 안 할 수도 없고 참. 우리 단장님이 이 노래만 하면 자기가 요즘에 기분이 좋아갖고 운동한다니까. 좀 이따 노래 하나 하고, 노래 하나 하고. 아, 여자에서 하나만 올려주세요. 10,000원만 달라고요? 10,000원. <laughs> 뭐야, 하나 먹어. 아니야, 파스 사서 붙여. 아이고, 맨날 아파갖고 그냥 어디가 그냥 불알이 너무 커갖고 아파갖고. 저봐요, 걸음도 제대로 못 걷잖아요. 사랑도 부질없어, 미움도 부질없어, 천사는 나를 보고 말없이 사랑 버려라 벗어버려라 훨훨. 사랑도 미움도 버려라 벗어라 훨훨. 물같이 바람같이 사랑하네. 몇 달 전부터 이 노래를 불러달라 그랬는데 오늘이세요. <laughs> 자, 이 노래 끝나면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방장님 준비해 주시고. 탐욕도 벗어놓고 성능도 벗어놓고 나를 보고 티 없이 살라. 버려라 훨훨 벗어버려라 훨훨 탐욕도 성난도 버려라 벗어라 훨훨 물같이 바람같이 살라 물같이 바람같이 살라. 고맙습니다. 자, 우리 이번에는 우리 저 방자품바님하고 듀엣으로 하는 거. <laughs> 오늘은 반대로 하시게? 그러면 전화기를 빼놓고 해요. 괜히 또 깨지면 안 돼. 옷 벗어줘, 옷 벗어줘. 아, 해. 마음이 불편해? 힘이 없어? <laughs> 그럼 또 죽을래? 그래, 하던 대로 하지. 우리 저 유튜브, 우리 유튜브, 우리 많이 보시는 우리 손님 여러분들이, 팬분 여러분들이 맨날 방자품바님이 죽으니까 아이고 홍단이한테 또 죽네. 그러다가 어느 날 갑자기 우리 까치단장님한테 죽으니까 노동청에 신고한다는 분도 계시고요. <laughs> 막 바꿔서 하라는 분도 많고. 자, 마이크 좀 켜주시고요. 자, 네가 왜 거기서 나와? 갑니다.
어디야?
집이야. 피곤해서 일찍 자려고.
어 그래, 잠깐 볼랬더니 오늘 피곤했나 보네. 얼른 자.
끊어. 근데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사랑을 믿었었는데 발등을 찍혔네. 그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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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가 왜 거기서 나와? 피곤하나 잘 자라 했는데 혹시나 아픈가 걱정도 했는데 뭐 하는데 여기서 뭐 하는데 도대체. 너네 집은 10시인데 난 지금 간밤에 시끄럽게 무심코 지나는데 이게 누구십니까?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내 눈을 싫어하고 보고 또 딱 봐도 너야. Oh my 너야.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사랑을 믿었었는데 갈등을 지켰네. 그래 너, 야 너 이런 건 사랑이 아니야. 그만 그만. 우리 단장님. 노는 남자 싫다네, 술은 못한다네. 그것 때문에 나는 다 끊어버렸는데 지금은 왜 혀가 꼬이는 거예 도대체. 근데 지금 네 옆에 이 남자 누군데 교회 오빠하고 클럽은 왜 왔는데? 니네 집 불교잖아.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내 눈을 보고 또 딱 봐도 너야. 엄마 너야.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그래 너, 야 너 이런 건 사랑이 아니야. 그래 너, 야 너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야, 방자야, 오늘이 두 번을 죽었네, 두 번을. 아이고, 애야. 누가 병원 갈 진짜리 완전. 아유, 데리고 들어가라. 아유. 참, 우리 미미마님이 신청하신 거. 응. 아유. 곰돌이 언니, 아이고, 우리 순천의 곰돌이 언니가 우리 방자 품바 불쌍하다고. 에이, 가서 얼굴로 인사하고 온나? 너무 가까이 가지 마라. 언니 또 밤에 또 가위 눌린다. <laughs> 맨날 제가 이 노래 하면은 저한테 죽고 우리 까지단장님한테 죽고 불쌍해. 방자야, 우리 언니가 나 혼자 먹으라고 막 이거 되게 많이 줬다. 너 하나 먹어. 그리고 언니 뼈다귀밖에 안 남았는데 야를 깔고 앉으면 어떡해요. 안 그래도 물도 안 나온다는데. 어?
느낌이 너무 좋아.
한 번 더 깔고 앉으라 그래. 언니 한 번 더 누울까? 한 번 더 누우래. <laughs> 예예. 어디. 아이고, 참. 꼭 힘든데 왔다 갔다 하고 있어. <laughs> 자, 방자 어디 갔어? 방자야? 우리 저 평택분이 찾는다. <laughs> 자, 우리 미니맘님. 아이고, 전 식구들 이렇게 신경 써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 10,000원만 주라, 10,000원만. 예. 아이고, 또 나를 불러내고, 불쌍한 우리 방자 안 주고. <laughs> 그래, 작년에 많이 줬는데 올해는 형편이 없는 것 같다. 그냥 씨. <laughs> 우와, 우리 대구 언니들. 자, 우리 미니맘님이 신청하신 노래 한 곡 드릴게요. 오래전에 많이 들었던 노래. 혼자. 자, 이 노래 끝나면 또 우리 언니들이 좋아할 만한 노래. 바람아 불어라. 근데 속치만 많이 안 내려왔어요? 안 내려왔어요? 이제는 가도 되는 건가요? 어두워진 거리를 오늘만은 왠지 당신 앞에서 울고 싶지 않아. 어차피 내가 만든 과거 속에서 살아가야 하지만 절반의 책임맞춰 당신은 모르겠지요. 지나가버린 추억이라면 당신이 미소 지을 때 기억해요. 슬픈 여자 마음은 상처뿐인 흔적을. 우리 저 대구에서 오신 언니들 좋아하는 노래 뭐가 있어요? 어? 대표적으로 사랑님, 김용임 씨 거 해드려야지. 언니 진짜 이렇게 해야 되겠더라. 아주 빵빵하더라. 야, 아까 보니까. <laughs> 어차피 내가 만든 과거 속에서 사랑하지만 절반의 맞춰 당신 모르겠지요. 지나간 말이 추억이라면 당신이 미실해. 기억해 슬픈 여자 상처뿐인 줄. 기억해 슬픈 여자 상처뿐인 줄. 사랑님부터 먼저 갈게요. 사랑님부터 우리 저 대구에서 오신 언니들이.